이것만 알면 우승자가 보인다. 역대 미스트롯 진들의 우승 공식 세 가지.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죠? 미스트롯 사 우승자 이미 정해져 있을지도 모릅니다. 송가인, 양지은, 정서주. 대한민국을 뒤흔든 역대 여제들에게는 소름 돋는 특징이 있었습니다. 이 우승 공식만 알면 이번 시즌 사의 주인공도 미리 보입니다. 첫 번째 공식은 한의 정서입니다. 초대 송가인은 무명 시절의 설움을 판소리 베이스에 한 맺힌 목소리로 토해내며 시청자를 울렸습니다. 즉, 인생의 굴곡이 목소리에 담겨야 비로소 우승 후보가 됩니다. 두 번째 공식은 효의 드라마입니다. 이 대 양지은은 아버지에게 신장을 드린 효녀 가수라는 서사로 전 국민의 지지를 받았습니다. 노래만 잘해서는 안 됩니다. 시니어 팬들의 마음을 움직일 착한 인성과 감동 스토리가 필수입니다. 세 번째는 신선함입니다. 삼 대 정서주는 어린 나이에도 첫눈 보이스라 불리는 독보적인 음색으로 승부했습니다. 기존과 똑같은 트로트가 아닌 듣기 편하고 세련된 새로운 매력이 있어야 왕관을 쓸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미스트롯사의 진은 송가인의 실력, 양지은의 효심, 정서주의 신선함을 모두 갖춘 육각형 인재가 될 것입니다. 특히 이번엔 나이 제한이 풀린 만큼 인생의 연륜을 가진 참가자가 대이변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. 차기 여왕을 위해 기준대로 예측해보는 십이월이 되었으면 합니다. 건행.